재림의 증거자들, 첫 번째 구약의 선지자들이 있습니다. 이사야 이 장 십 절로 십이 절에 너희는 바위 틈에 들어가며 진토에 숨어 여호와의 위엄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하라. 그날에 눈이 높은 자가 낮아지며 교만한 자가 굴복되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시리라. 대저 만군의 여호와의 한날이 모든 교만자와 자고한 자에게 임하여 그들로 낮아지게 하고. 예레미야 이십삼 장 오 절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. 보라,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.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행사하며 세상에서 공평과 정의를 행할 것이며. 에스겔 삼십칠 장 이십이 절에 그 땅 이스라엘 모든 산에서 그들로 한 나라를 이루어서 한 임금이 모두 다스리게 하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 민족이 되지 아니하며 두 나라로 나누이지 아니할지라. 다니엘 칠 장 십삼 절에 내가 또 밤 이상 중에 보았는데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자에게 나와 그 앞에 인도되매. 욥기 십구 장 이십오 절에 내가 알기에는 나의 구속자가 살아계시니 후일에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.